복시가 있으면서 안면마비가 있고 입이 위로 틀어져 있고 입가에 감각이 없는 경우 마비, 안면마비가 있으면서 눈에는 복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는 안면신경의 마비를 얘기하는 거고, 복시는 눈동자를 움직이는 동안신경의 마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마비가 오면서 복시뿐만 아니라 눈동자까지 틀어져 있다 그러면 마비성 사시, 3번, 4번, 6번 뇌신경 마비, 또 마비성 사시, 마비로 인해서 입이 틀어지듯이 눈이 틀어지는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이제 마비로 인한 증상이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합니다. 우리가 입이 삐뚤어지거나 입이 삐뚤어지는 원인, 안면신경 마비. 신경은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고 신경이 마비되는 증상. 어떤 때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냐면 과로하고 잠 못 자고 차가운 데 자고 찬바람 쐬고 내 면역이 약한 상태에서 차가운 데 자면서 신경 쪽으로 가는 혈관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 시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마비가 돼버립니다. 우리가 찬데 오래 있으면 손이 얼얼하고 손에 감각이 없어지듯이 얼굴에 내가 면역이 약한 상태에서 과로하고 피곤한 상태에서 찬기운이나 찬바람, 차가운 것에 의해서 혈관이 수축되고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안 되게 되면 여기 안면신경이 마비가 되고 눈에는 눈에 있는 신경이 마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망막에는 수많은 신경이 분포가 되어 있고 동맥, 정맥, 혈관이 분포가 되어 있고 광수용체라는 세포가 분포가 되어 있는데 그 신경이 그 대뇌 후두부로 지나가게 됩니다. 대뇌 후두부로 지나가면서 뇌 종양이라든가 뇌 경색이라든가 또 뇌 부종이라든가 뇌압 상승이라든가 뇌염이라든가 이런 뇌의 염증이나 종양이나 부종이나 뇌 수종이라든가 뇌경색이라든가 이런 뇌질환으로 인해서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 공급이 장애가 되게 되면 대뇌 후두부로 시신경이 가지 못하고 눈에 신경의 장애를 가져오면서 망막에서는 시신경의 손상으로 인한 반맹증이라든가 시력장애, 시야장애 원인이 될 수 있고, 눈에서는 눈꺼풀의 움직임에 장애가 오면서 눈이 안 떠지는 증상, 눈이 안 떠지고 눈을 이렇게 뒤집어서 올려보면 눈동자가 바깥쪽으로 틀어져 있는 증상, 눈동자가 틀어져 있습니다. 이 신경이, 근육이라는 건 신경이 주관하는데 신경이 마비돼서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 근육이 움직임이 안 되면서 눈동자가 틀어져 있는 증상이 오게 됩니다.
그때 신경마비에 제일 좋은 것은 따뜻한 겁니다. 혈관은 따뜻해야지 확장이 되고 따뜻한 물을 먹어야지 혈액이 순환이 됩니다. 그때 과로하게 일하고 차가운 물 먹고 찬바람 쐬고 나는 열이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잘 때 나는 머리에 열이 나니까 머리 쪽에 뭐 찬바람을 쐬고 잔다든가, 내가 지금 눈이 감감기고 내 신경이 마비돼 가지고 이 신경이 눈꺼풀이 안 떠지고 눈꺼풀이 마비돼 있고 시력도 장애가 오고 그러는데 나는 열이 많아서 너무 땀이 많이 나, 너무 땀이 많이 나고 열이 많고 항상 위로 열이 치밀기 때문에 위에는 시원한 바람 쐬야 돼. 그러면 병에 대해서 모르는 겁니다. 나 자신을 알고 병을 알아야지 치료할 수 있는데, 나 자신, 내가 왜 열이 많은지, 내가 왜 열이 많은지, 내가 그리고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이상 지탱할 수 있는 사람인지, 내가 감정적인 통제가 가능한 사람인지, 감정적인 통제로 못해서 나 자신을 불태워버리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나 자신을 알고 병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무조건 나는 지금 더워 죽겠어. 그러니까 에어컨 막 나한테 쐬게 하고 잠잘 때 선풍기 틀고 자고 그런 사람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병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럽니다. 막 찬물 먹고 차가운 거 먹고 생야채 먹고 과일 먹으면 좋다고 그러니까 과일은 무조건 좋은 줄 알고 내가 몸이 이 마비로 인한 질환, 또 순환이 안 돼서 오는 질환, 또 혈액 내에 찌꺼기가 많고 혈압이 높은 질환, 또 당뇨나 고지혈증이 많은 질환, 이때 차가운 물을 먹게 되면 피가 더 엉기게 됩니다. 혈관이 더 좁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눈 중풍이 한쪽에 오고 왔다면 머리 중풍도 올 수 있고 심근경색도 올 수 있습니다. 혈관성 질환, 혈액성 질환은 따뜻하게 해야지 혈관이 확장되고 따뜻한 물을 먹어야지 혈관벽에 달라붙은 노폐물도 배출되고 혈관도 확장됩니다. 난 열이 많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차갑게 해야 돼. 는 나 자신을 모르는 겁니다. 내가 왜 열이 많은지, 내가 열이 많은 이유. 난 어릴 때부터 머리 쪽에 땀이 많이 나. 특히 밥 먹으면 땀이 많이 나. 그에 대해서 원인을 모릅니다. 나는 왜 밥 먹을 때 땀이 많이 나지? 어릴 때부터 왜 그러는데? 어릴 때 내가 어리니까 몰랐지만 성인이 되면 내가 나를 성찰하는, 나 자신을 명상해보는, 나는 왜 먹으면 왜 머리 쪽에 땀이 많이 날까? 왜 나는 열이 많고 성격이 급하고 왜 그걸로 인해서 이 질병들이 오는 걸까? 라고 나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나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 그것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간. 우리가 누구를 알기 위해서는 바라봐야 됩니다. 관찰.
Watch가 아니라 observe를 해야 된다. 그 사람에 대해서 관찰해야 됩니다. 그냥 see나 watch, 그냥 쓱 보고 지나가는 거나 그냥 watch, 그냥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바라보는 거는 상대방을 어떻게 알 수가 없습니다. 관찰하는 시간, 최소한 바라보고 관찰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 자신을 바라보려면 나 자신의 거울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외면을 보기 위해서 거울을 필요하는데 그래도 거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뭐 하루에 한두 번 보나 아침에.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잘 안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얼굴에 있는 껍데기. 근데 얼굴에 있는 껍데기라도 표정이 내 마음의 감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표정이 두려운 표정이면 내 안이 두려운 거고, 내 표정이 웃는 얼굴이면 안에서 웃는 겁니다. 그러니까 표정은 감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감정. 그리고 내 얼굴을 바라보면서 내 혈색이 어떻는지 뭐 이렇게 내 겉에 드러나는 인상, 상, 드러나는 이미지, 상은 이미지입니다. 내 이미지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웃고 있으면 웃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야, 나 웃고 있어도 웃는 게 아니야. 근데 몸에는 웃는 걸로 생각해서 웃는 걸로 몸의 시스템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아니야, 나는 지금 슬프거든. 근데 웃으면 슬픔이 사라집니다. 근데 내가 아무리 속에 기분이 좋고 그래도 표정이 없거나 무표정이면 안에 무감각한 겁니다. 화난 표정이면 안에 화가 난 감정을 자기가 만드는 겁니다. 화난 감정이 있거나 화난 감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표정이 감정이다. 그래서 웃는 표정을 짓는 사람은 웃는 감정을 스스로 만드는 사람, 웃는 감정을 딴 사람한테도 저 사람이 지금 뭔가 기분이 좋구나 라고 느끼게 하고, 스스로 거울을 봐도 나 자신이 웃는 표정은 나 자신을 웃게 만든다. 내가 화난 표정은 나를 화나게 만든다. 이것이 나 자신을 알아가는 겁니다. 나의 몸 사용법입니다. 내가 감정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표정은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웃는 표정을 지으면 웃는 감정이 생긴다는 거. 웃는 감정이 생기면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마비성 질환, 복시라든가 안면마비라든가 또 심혈관계 질환, 혈관 내 노폐물이 많이 쌓여서 언제든지 풍이 올 수 있는 사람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따뜻한 물을 먹고 항상 웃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것도 권합니다.
버킷리스트를 써서 나는 오늘 사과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 먹어보기. 또 오늘 물을 아주 씹어 먹듯이, 따뜻한 물을 씹어 먹듯이 물을 먹어보자. 또 내가 음식을 먹으면서 음식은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나의 영혼이 을 채운다. 그래서 아무 음식이나 먹지 않고 진짜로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어보기. 음식을 맛있게 먹어보기. 간단하게 음식 맛있게 먹어보기. 음식 내가 맛있게 요리해서 먹어보기. 이거 버킷리스트 하나 내가 이루는 겁니다. 내가 농구공을 하나 이렇게 골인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안에 만족감, 충족감, 우리 추수감사절, 뭐 큰 농사를 져야지만 추수를 많이 해야만 감사한 게 아니라 조그만 거 하나하나를 이뤄나가는 과정, 그걸로 인한 성취감, 그런 것이 나를 웃게 만드는 겁니다. 내 내면의 감사로, 충족감으로. 원래 스트레스는 결핍감에서 생깁니다. 부족해요, 결핍해요, 뭔가 불안해요. 이런 것들이 다 내 몸을 병들게 하는 겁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